이 자리에 앉아있는 여러분이 계시지 않으면 저 불법 사드는 진즉 이미 완전 배치라고 하는 그 미국의 이익에 충실하게 끝났을 것입니다. 사람이 나치당에 입당해서 이 나치 친위대 장교가 되었죠. 그 장교로서 나는
저보다 훨씬 우리 젊은 친구들이 오니까 야, 이 나라에 희망이 보인다. 아, 우리가 혹시 다치더라도 우리 대를 이어서 미국 놈들하고 맞짱 뜰 새내기들이 있다 하니까 두 힘이 나는 거 있잖아요. 그 나라에 가서 힘들게 살고 있는 우리 민족들이 많이 있습니다.
같은 법 시행령 제십칠 조에 따라 성주경찰서장의 명을 받아 경기작전계장이 현재 시간 공육 시 사십 분 제삼 차 해산명령을 합니다.
그 민족들이 이렇게 우리가 코리아라고 했으면서 삼 세, 사 세 그렇게 내려와서 어, 살고 계세요.
경찰의 해산명령에 불응할 경우 같은 법 제이십사 조 제오 호에 따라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으며.
그분들이 이 정경 조국을 떠나서 국민들 현혹하고 국민들을 속인 사기죄입니다. 아니지. 대통령으로서 해서는 안 될 직권남용죄입니다. 여러분, 직권남용죄가 뭐예요? 권한 없는, 의무 없는 일을 시키는 게 뭐 직권남용죄라고 들었습니다. 대통령이 자기 나라 국민들을, 자기 나라 주민들의 일상을 미국 놈들한테 바치는 게 이게 대통령의 권한입니까? 아닙니다.
용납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당선된 대통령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내가 언제 그랬냐는 듯이 묵묵부답 대꾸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찰 병력을 동원해서 무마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시는 그런 대통령, 겉다르고 속다른 대통령을 절대 뽑지 맙시다, 동지들!
평화의 주 예수님, 주께서는 주님의 평화가 원불교 교도들과 이곳 소성리를 기억하며 사드 배치 철회와 한반도 평화를 위해 기도하는 모든 이들을 기억하소서.
주여, 평화를 일구는 사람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셨으니 그리스도의 자매 형제된 이들을 사랑으로 품어주시고 우리가 한데 힘을 모아 불의와 폭력을 막아낼 수 있도록 용기를 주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성경 말씀을 읽기도 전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너희가 세상의 소금이다. 너 세상이 악에 물들지 않도록, 썩지 않도록 지켜내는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냅시다.
우리를 드러내는 경찰 여러분, 은밀한 폭력, 은밀한 성추행 중단하기 바랍니다.
집회 참가자 여러분, 경찰관의 이동 조치에 협조하여 주시기 바라며 이동 조치를 하고 있는 경찰관을 상대로 행위는 형법상 처벌될 수 있으니 적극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동 조치하는 경찰관을 이동 조치 중인 경찰관을 상대로 폭행, 욕설을 즉시 중단하. 이동 조치 중인 경찰관을 상대로 폭행, 욕설을 행위는 촬영되고 있습니다. 경찰관을 상대로 한 폭행, 욕설 행위를 즉시
어, 어, 마이크를 쓰면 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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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같이입니다. 다음.
방패를 밀지 마세요. 방패를 밀지 마세요. 어, 어, 어. 어. 방패를 밀지 마세요. 방패를 내리세요. 방패 밀지 마세요. 사람 다칩니다.
사람 찍혔어, 사람! 사람 찍혔어, 자. 방패 내리세요, 방패, 방패.
그래, 밀지 마세요. 뒤로, 뒤로 밀지 마세요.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물러나세요. 사람 다쳤습니다. 물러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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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찰! 일일구 구급차! 구급차 불러주세요. 구급차, 구급차! 구급차! 일일구, 일일구! 자, 구급차 일일구! 구급차 일일구, 일일구! 다칩니다. 하지 마세요. 방패 내려가지 마! 밀지 마세요. 구급차, 구급차! 자, 정렬 안으로 들어가. 정렬, 정렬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들어가. 정렬, 정렬. 자, 정렬, 정렬합시다, 정렬합시다. 자, 정렬합시다, 정렬합시다. 예. 자, 자. 방패 안으로 들어가라. 정렬하고. 안으로 들어가. 정렬, 정렬. 정렬, 정렬. 정렬, 정렬, 정렬. 구급차 빨리 들어온나? 구급차 빨리 들어와.
야, 구 다시 사 다시 이. 아.
구급차 열어줘라. 구급차 들어오세요. 구급차 일로.
허리.
일일구.
잠깐만 계세요. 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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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요.
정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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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렬합시다. 정렬.
해버려. 연결된 거 해버려. 저쪽으로 연결된 건. 이거, 이거, 이거. 야, 이거, 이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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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요, 다 왔어.
허리, 허리.
아이고, 이게.
잠깐만요. 나와주시겠어요?
어, 어. 자, 정렬하겠습니다. 정렬, 정렬. 자, 정렬하겠습니다.
자, 방패 밀지 말고 정렬하세요.
아, 아. 방패 밀지 말고 정렬하세요. 정렬, 정렬, 정렬. 자, 방패.
정렬,
정렬, 정렬, 정렬. 자, 정렬, 정렬하세요, 정렬. 자, 정렬, 정렬. 정렬하겠습니다, 정렬. 자, 정렬하고 함께.
한 발, 한 발 물립시다, 한 발. 예. 한 발 물립시다. 예. 자, 한 발 물립시다. 예. 예, 예. 자, 자, 됐어. 들어가지, 우리, 우리 들어가지 말고. 예, 예. 자, 들어가지 말고. 경찰병력 철수하라!
손대지 마! 손대지
저쪽 여자 좀 챙겨오세요, 여자. 저쪽 여자 좀 사람들.
마!
손대지 마! 손대지 마!
손대지 마!
의자 좀 갖고 와세요, 이쪽 가라. 손대지 마!
기지공사
중단하라!
기지공사
중단하라!
기지공사
중단하라!
경찰병력
철수하라!
경찰병력
철수하라!
경찰병력
철수하라!
경찰병력
철수하라! 사드 공사 중단하라!
중단하라!
시계를
바람이 불어와서 어머님의 눈물이 가슴 속에 사무쳐오는 달라진 세상에 인품의 넘친 우리들 세상.